이달 구독자가 존나게 오르고 유튜브 조회수가 존나게 잘 나왔어. 역대급 나옵니다. 오늘 들어올 금액입니다. 식사하십니까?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감사 인사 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그냥 자연스럽게 할게요. 나 유튜브 영상 못 찍잖아, 여러분 알죠? 일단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10만을 찍었습니다. 드디어 찍었습니다, 여러분들. 아이고. 이야. 그리고 혜지는 오늘 제가 부득이하게 오늘 방송을 같이 못하기 때문에 이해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립니다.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빵양이에요. 제가 정확하게 유튜브 시작한 날짜가 2019년 10월 1일이었어요. 제가 오늘 10만 찍은 기념으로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로 번 모든 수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10만 3천 명이야 벌써. 제가 아까 말씀했죠. 이제 유튜브 수익을 공개할 거거든요. 이게 첫 번째 달이에요. 저는 처음부터 첫 영상에서 조회수가 10만 조회수가 나왔어요. 예전에 방송하던 놈이라 그래서인지 기훈이와 문찬이와 햄버기가 다 저를 많이 도와줘서 상당합니다, 여러분들. 3247달러. 얼마지? 계산기 좀 꺼낼게요. 399만원. 지금 환율로 첫 달에 400만원 가까이 찍었어요. 솔직히 레전드죠. 이게 말이 됩니까? 자, 두 번째 11월달 아니 2999달러 368만원. 살짝 떨어졌어요, 여러분들. 무조건 구독자가 오른다고 해서 수익이 오르는 게 아니에요. 제가 10월달에는 시작을 해서 좀 주목을 받았지. 그 다음 달에 이렇게 살짝 떨어지는 세 번째 달 갈게요. 4835달러. 갑자기 위로 쭉 올라가 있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스트리밍을 시작했어요. 같이 했어, 본 채널로. 스트리밍에서 후원받은 거 플러스거든요. 대기업이다, 나보다 많이 버네 형님. 근데 여러분들 혹시나 이거 뭐 말씀드리는 건데 편집비가 있기 때문에, 예. 1월달 스트리밍 할 때인데 이제 4163달러. 이때 존나 좀 약간 힘들었어. 저기 위에 그래프 솟구치는 거 보이잖아요. 저거는 다 스트리밍이야. 조회수가 존나 안 나왔어요. 2월달. 그러니까 361만원. 스트리밍을 뭐 부채널로 바꿨어요. 다시 쭉 떨어졌습니다. 사실 이렇게 따지면 편집자 주고 나면 이제 뭐 사실 뭐 이달은 뭐 좀 많이 힘든 달이다. 편집자 버억달 3월달 여러분들 역대급 썼습니다. 이달 구독자가 존나게 오르고 유튜브 조회수가 존나게 잘 나왔어. 무려 629만원.
3월달부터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. 근데 여러분들, 제가 왜 방송에 목을 매는 줄 아십니까? 제가 아프리카 복귀한 달이에요. 내가 그 전에는 브이로그 찍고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했어. 제가 아프리카 감성으로 방송을 한 걸 유튜브를 올리니까 먹힌 거야. 나에 대한 뭔가를 찾은 거지. 그리고 여러분들, 4월달 역대급 717만원입니다. 오늘 21일이잖아. 오늘 들어올 금액입니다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아직 5월달이 끝나지도 않았지만 17일까지 4,000달러. 제가 볼 땐 6,000달러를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공동 이제 통장에다가 돈을 같이 모으고 있어요. 돈 쓸 줄 몰라가지고 거의 다 모아요. 이제 이걸로 이제 나중에 이제 결혼 자금으로 쓰려고 같이 모으고 있는 거죠. 돈을 쓰면서 모아야 된다고요? 나 씨발 돈 존나 안 쓰는데? 연말 정산 때 뱉을 것 같은데 성민. 돈 쓸 데 없는데요? 연 5억 이상이면 나오면 세금 42, 연 5억은 절대 안 나와요, 형님. 그건 형님 얘기 아니에요? 야, 이렇게 되면 뭐 차라도 바꿔야 되냐? 세금 때문에? 아, 됐다 얘들아. 형님들 방송 중에 그렇게 어려운 얘기 하지 맙시다.